오늘 방문한 곳은 매콤한 소스가 있어 비오는 날 방문하고 싶어지는 명태인생입니다. 매장 위치는 용인 수지외식타운 안에 있어서 찾아가기도 편리하고 주차장도 널널하답니다. 주말 점심에 방문한다면 웨이팅까지 있을 정도로 동네에서는 맛집이라고 소문이 났는데요. 저희는 한가한 시간을 골라서 방문해 보았답니다. 일단 메뉴는 명태조림, 통갑오징어조림, 오징어 숙회가 메인으로 자리 잡고 있었는데요. 셀프바를 기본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만큼 시래기까지 넣는 것은 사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일단 여기는 조림 양념에 고구마 튀김을 빠뜨려서 먹는 게 별미인 집이니 메뉴 선택을 슬림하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도 1인 1메뉴는 해주셔야 해요. 이제 본격적으로 셀프바를 구경해 보실까요? 왼쪽에서부터 양상추 샐러드, 순두부, 버섯볶음, 파인애플, 겉절이, 콩나물 무침, 백김치, 잡채, 호박죽, 공깃밥, 연근 샐러드, 나물무침, 고구마튀김, 고추튀김, 김이 놓여 있어서 먹고 싶은 대로 먹을 수 있답니다. 먹고 싶은 반찬들로만 구성해서 한 상을 차려보았는데요. 메인 메뉴가 나오기도 전에 공깃밥 한 그릇 먹을 수 있을 정도로 푸짐하지요. 주문했던 명태조림이 빠르게 나와서 같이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요. 1인당 한 마리씩 먹을 수 있도록 나와서 공평하게 먹을 수 있답니다. 먼저 몸통 부분부터 먹기 시작해 보았는데요. 내장이 있던 곳에 젓가락을 넣었더니 한 번에 쩍 갈라졌고 안쪽까지 양념이 묻은 것을 확인했답니다. 그래도 김에 싸먹는 명태가 제일 맛있다고 느껴서 실행에 옮겨보았는데요. 김 한 장 놓고 조림양념에다가 빠뜨려 놓은 콩나물을 같이 넣어서 먹으면 입안 가득 행복이 퍼진답니다. 명태의 맛을 충분히 느끼셨다면 이 집의 별미 고구마 튀김을 먹을 차례입니다. 간장도 맛있겠지만 떡볶이에다 튀김을 버무려 먹듯이 여기서는 명태조림 양념에다가 찍어 먹으면 느끼한 맛 없이 고소한 고구마 튀김을 맛볼 수 있어요. 어느 정도 배가 찬다면 뭔가를 싸먹기보다는 그냥 명태를 먹을 텐데요. 콩나물 하나만 있어도 같이 곁들여 먹기 딱 좋답니다. 통통한 명태라 그런지는 몰라도 꼬리 부분에도 살이 많이 붙어 있어서 마지막까지 젓가락질을 멈출 수 없더라고요. 이제 배가 90%까지 차버렸는데요. 샐러드바에 있는 천연소화제를 먹어야 할 차례가 맞겠죠? 직접 손질한 파인애플이라 더욱 맛있었어요. 원두커피까지 있어서 따로 카페를 갈 필요도 없이 한 번에 해결이 가능하답니다. 오늘 방문했던 명태인생은 부모님과 함께 다녀온 곳이었는데요. 좋아하는 음식들로만 차려서 먹을 수 있고 저렴한 가격으로 뷔페에 온 것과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곳이면서 양념이 강하지 않아 아이들도 먹는데 큰 무리가 없는 식당이라 생각한답니다. 포장이 안 되는 것이 조금은 아쉬운 곳이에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번에도 더 맛있는 집으로 찾아오겠습니다.